예, 안녕하세요. 정말 그 가을 하늘이 어, 이런 것을 보고 가을 하늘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. 푸른 하늘. 구름이 지금 저렇게 가늘게 좀 날카롭게 좀 빠르게 움직이는 걸 보면은 어, 예전에 제가 바닷가에서 어업을 할 때 어른들 하시는 말씀이 저러한 구름이 끼면은 음, 비가 올 징조, 징후라고 했습니다. 오늘 토요일, 내일이나 모레 정도 호가, 혹시 비가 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. 와, 이거 뭐야. 지금 제가 으름을 좀 따려고 왔는데 여기 그 산배, 돌배, 꽃이 한 그루, 꽃이 한 송이가 폈네요. 어제 저녁에 뉴스, 뉴스에 벚꽃들이 폈다고 뉴스를 본 적이 있는데 여기는 정말 꽃이 이렇게 한 송이가 펴가지고 어, 참 저를 맞이하니 기분은 좋습니다. 지금 이렇게 으름이 주렁주렁 매달렸어요. 그래서 지금 으름 속살이 이렇게 하얗게 드러났죠. 어, 그래서 오늘 손님들이 한 십여 분이 오신다 해서 지금 으름을 좀 따다 놓고, 이분들이 제일 교포 한인의 그 회원분들이시라서 아무래도 이런 걸 내가 준비를 해주면 좀 향수를 더 느끼지 않을까 해서 지금 으름을 이렇게 벌어진 것만 좀 따려고 음, 왔습니다. 자, 으름을 하나 따볼게요. 전지 가위로 싹 뚝, 어우, 뚝 떨어졌다. 자르니까 아, 이건 살짝 벌어졌네. 이렇게 조금씩 벌어진 것만 따면 더 보기가 좋겠죠? 실제 맛은 이렇게 벌어진 지가 좀 오래된 거, 쫙 벌어져 갖고 숙성이 좀 된 거, 이런 게 맛은 좋, 좋더라고요. 와, 으름 많이 열렸네. 올해 여름에 날이 뜨거워서 그랬는지 으름은 풍년입니다. 와, 으름이 주렁주렁 열렸어. 저 안에도 뭐 엄청 열렸네. 어, 잠깐 땄는데도 으름이 가득합니다. 예, 지금도 나무에 이렇게 붙어 있는 것들 보면은 하나 저, 저 안쪽이랑 이렇게 붙어 있는 것들은 그득 해갖고 전혀 어디서 땄는지 표시도 안 납니다.
이게 그 개온나무라고도 하고 그 시, 실제 우리는 오배자, 오배자 나무라고 합니다. 여기에 그 나무에, 나뭇잎에 충력이 붙으면은 그 벌레집이 그 오메, 오배자라고 하는 약초를 만드는데 굉장히 쓴맛이 납니다. 지금 이 그 열매에는 그 지금 하얗게 이 소금 덩어리가 보이죠? 하얗게 이렇게 붙은 게 이게 소금입니다. 염분이 많아서 짐승들이, 들짐승들이나 얘들이 그 염분을 채취할 때 이 나무에서 이렇게 열매들을 따서 먹기도 하고 이 나무에도 염기가 살짝 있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 산에 이 나무들은 전국에 자생을 하며 산에서 단풍이 가장 먼저 드는 게 이 오배자 나무입니다. 단풍, 이 나무들이 단풍이 지면 좀 알록달록하게 참 붉게 보기가 좋은데 아직 여기에는 아, 밑에만 조금 누런 잎이 살짝 보이네요. 지금 앞으로도 이런 그 약초 열, 오배자 이 열매로는 우리나라에 지금 성인병 환자들이 많으시죠. 당뇨나 고혈압들, 이런 그 천연 염분을 섭취하기에도 이런 걸로 무슨 그 제품들을 만들어도 좋을 듯합니다. 그래서 여기에 지금 제가 이 오배자 나무를 몇 그루 좀 식재를 한 것입니다. 어, 이거 으름 열매를 제법 따왔죠? 이따 손님들 오시면은 하나씩 맛들 좀 보시라고요. 상차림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백숙도 이렇게 그 오리 백숙을 한 소선 끓였고 아직 한 소선 지금 여기에 끓이고 있는 중입니다. 지금 이게 그 약초를 이렇게 우려 가지고 이 물을 육수로 쓴 것입니다. 지금도 이렇게 끓고 있는데 이것은 어, 약초를 물론 한번 재탕까지는 했는데 이건 삼탕을 해서 저희가 어, 밥을 할 때 쓴다든지 음, 사용을 하려고 또 끓이고 있습니다. 약초를 이렇게 가득 넣어놨더니 삼탕을 해도 국물이 워낙 진할 것 같아요. 산삼을 듬뿍 집어넣는 것이죠. 어, 넣어요. 어허. 어, 삼을 들었어야 산삼백숙이 되는데 삼을 처음에 깜빡하고 들어서 이제 좀 늦게라도 투하를 했습니다. 음, 백숙 맛이 좋겠죠? <laughs> 오리 백숙에 이 지금 배 주머니가 보이는 것은 그 찹쌀 에다 잡곡들 넣어가지고 어, 여기다 넣어놓은 것입니다.
이렇게 삼도 한 뿌리씩 드시라고 이렇게 준비해 놨습니다. 삼도 이렇게 준비해 놨습니다. 어, 손님들 오시면 당연히 이 산삼주 술도 한 잔씩 맛보게 해드려야겠죠. 손님들이 거의 도착할 시간이 되어서 자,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